반갑습니다. 캡틴입니다. 오늘은 대구광역시 팔공산 국립공원에 상가 건물이 경매로 나와 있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단체 손님도 받으실 수 있을 만큼 가게는 굉장히 큽니다. 갓바위 초입부에 위치하고 있고요. 계곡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도 있고 폴딩 도어로 개방감 좋게 오픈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. 그럼 경매지 확인해 보시죠. 외관 잘 보셨나요? 그럼 다같이 경매지도 확인해 보시겠습니다. 이공이삼 타경 구공팔오 본 사건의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이일입니다. 소재지 대구광역시 동구 진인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갓바위 올라가는 초입부에 위치한 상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지 백오십칠 평, 건물 면적 이백십팔 평, 감정가 오억 칠천팔백사십팔만 칠천팔백팔십 원, 최저가 현재 칠십 퍼센트 진행 중이고 사억 사백구십사만 이천 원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. 본 사건이 진행 중인 토지의 개별 공시지가는 백삼십칠만 원입니다. 그럼 감정평가의 평당 가격은 얼마인지 확인해 보시죠. 토지만 따졌을 때 백팔십구만 원에 측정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 칠십 퍼센트 영 점 칠을 곱하면 백삼십이만 원이 나옵니다. 칠십 퍼센트 저감된 가격이 개별 공시지가와 비슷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임차인 현황과 등기부 현황도 같이 보시겠습니다. 말소기준권리 이천이 년 사월 이십오일로 되어 있습니다. 임차인 현황 채무자의 아들로 되어 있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전입이 되어 있고 대항력은 없다 보시면 됩니다. 등기부 현황도 살펴보시면 인수되는 조건은 없다 보시면 됩니다. 주변 실거래가도 같이 확인해 보시겠습니다. 대지 백삼십육 평, 천구백구십 년 건물이고요. 십오 년 일월에 팔억 이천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. 본 사건이 진행 중인 건물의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이라 보시면 됩니다. 또 다른 예로 대지 삼백칠 평, 이천이 년 건물이고요. 십육 년 칠월에 구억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. 경매지를 확인해 보면 일 층과 이 층 그리고 지하 총 세 개 층으로 되어 있고 지하 일 층은 현재 공실로 되어 있고 일 층은 가게가 운영 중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이 층은 주택으로 일부 개조를 해서 사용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. 팔공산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 팔공산은 국립공원으로 해발 천백구십이 미터입니다. 갓바위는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는 곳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기도 하죠. 그 초입부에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. 이렇게 국립공원과 관광지에 있는 매물들은 쉽게 찾을 수 없습니다. 위치 좋고 컨디션 좋은 이번 매물 놓치지 마십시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